저거 한 거임. 아. <clears throat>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재는 봄처럼 태산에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올 산에 봄물 막을 내리네. 바람은 지친 끝에 밤에 몸을 뉘네. 별빛이 아득하니 은하수를 내리네. 차가운 밤하늘에 세상이 젖어가네. 그리워 홀로 타령을 하자. 흘러가라 사랑 사랑아 뜻없이 피고 지고 떨어지는 꽃송아. 내 달구나 가라 가라가 눈물에 떨어진 별을 해내. 푸른 바람 오래 고운 내 따라 비친 내 손에 내려다오. 은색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조여다오. 푸른 달아 다시 없을 내 달아 손끝에 타다오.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. 설마 아 야발.